축송을 해주실 때 큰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박수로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 사기 졸업생이고요. 윤정민입니다. 네, 어, 홍보대사 되신 거 너무 축하드리고요. 이 홍보대사 우리 잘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나누고 싶은 그런 찬양을 준비해 왔어요. 그저 사랑하기 때문에 이 찬양은 어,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나, 어, 왜 나를 위해 물과 피를 다 쏟으셨는지, 왜 나를 위해서 돌아가시기까지 했는지, 그러니까 그저 나를, 우리 각 한 사람 한 사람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라는 이런 고백이 담긴 곡, 곡이거든요. 우리가 더욱더 예수님의 사랑을 한 번 더 묵상하고 사명 감당 잘하기 위해서 예수님 아직 혹시나 사랑하지 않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예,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 같이 느끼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시간이 한 번 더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왜 십자가를 지셨나, 하늘 귀한 영광 버리고 왜 십자가를 지셨나, 하나님의 아들임을 버리고 왜 물과 피 쏟으셨나, 아무 죄 없으신 어린 양 왜 물과 피를 쏟았나, 조롱 멸시하는 나를 위해 그저 사랑하기 때문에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이토록 못난 나, 이토록 약한 날 위하여 십자가를 택하셨네. 왜 물과 피를 쏟으셨나? 아무 죄 없으신 어린 양 왜 물과 피를 쏟았나? 조롱 멸시하는 나를 위해 그저 사랑하기 때문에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이토록 못난 날, 이토록 약한 날 위하여 십자가를 택하셨네. 수도 없이 주를 부인했는데 아버지의 곁을 떠나 방황했었는데 주를 향해 돌 던질 때 나도 함께 있었는데 사랑받을 것 하나 없는데 왜 날 위해 그저 사랑하기 때문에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이토록 못난 날, 이토록 약한 날 위하여 십자가를 택하셨네. 이토록 못난 날, 이토록 약한 날 위하여 십자가를 택하셨네. 예수님께서 우리 사랑하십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크게 영광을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찬양을 찬양을 부른 후에 일부 예배를 마치도록 합니다. 주기도문으로. 보라 내가 제 일을 다 이루어 주었다. 이제 나타났으니 너희가 부활하리라. 성령이 내가 사막에 샘물을 내리니 남자들 짐승들과 내가 못하더라. 나를 동정할 것은 광야의 샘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 성에게 주리라. 나의 택한 백성들로 마시게 할 것이라. 나의 택한 자들로 마시게 할 것이라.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일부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일부 예배를 마쳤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이 부 순서 진행합니다. 먼저 공지사항을 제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아카데미 오 기 과정을 마치고 졸업하신 오백이십오 명의 마라나타 영화 홍보대사님들께 감사드리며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마라나타 영화 제작이 오는 십이월 이십오일 상영을 목표로 성공적으로 제작이 되고 있음을 말씀드리며 감사드립니다. 마라나타 영화의 생태계를 두고 마라나타 코인이 발행되고 있습니다. 오는 팔월 이십칠일 국제중거래소에 상장 예정으로 있고요. 십이월 중에 국제 대형 거래소에 상장을 목표로 진행하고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일 기부터 오 기생 수료생들에게는 매월 원래 빠지지 않고 참석하시고 매월 헌금 일만 원 이상 약속을 지켜주신 분들에게 만 개의 범위 내에서 마라나타 코인을 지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팔백오십삼 명의 수료생을 배출하였고 앞으로 사관학교 단기 과정 이천삼백여 명을 배출한 후에는 전국 단위로 지역장 삼천여 명을 모집하여 각 지역마다 백여 명을 포함하면은 토탈 한 삼십여만 명의 마라나타 영화 홍보대사를 임명할 예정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오늘 오월 졸업자에게는 코인 천 개를 지급해 드립니다. 또 원래의 헌금 일만 원씩 드리는데 십이 개월분을 미리 완납하신 분에게는 마라나타 코인 천 개를 더하여 지급해 드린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사관생들을 추천해 주신 분들에게 유월 구일까지 마라나타 코인 천 개를 지급합니다. 적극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유월 육일에서 칠일 내일 모레 일박 이일 동안 천보산 기도원에서 국제문화예술선교회가 주최하는 전도폭발 특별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현재 목회를 하고 계시는 목사님은 누구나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참가비, 숙박비 이런 거는 일체 무료로 하고 참가자에게는 교재를 무료로 우리가 드리겠습니다. 또 수료증서를 받으실 때에 꼭 수료증서 수령자의 준수사항을 읽어주시고 보관용을 저희에게 꼭 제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보관용은 우리에게 제출해 주시고 어, 그리고 이제 또 한쪽에 있는 거 수령자용은 본인이 가지고 가시는 거예요. 근데 꼭 거꾸로 오신 분들이 계시더라고. 보관용 꼭 우리에게 제출해 주시고요. 수령자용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 주시기를 바라고요. 예, 국, 예, 국외성과 모든 임직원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예, 특별히 우리 조은행 작가님, 이명술 대표님, 박상문 회장님, 모든 임직원들 위해서 여러분들, 어, 기도와 많은 관심을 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공지사항을 말씀을 드렸고요. 우리 박상문 회장님이 나오셔서 축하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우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어떤 경우라도 나의 주인이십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손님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주인은 어떤 경우라도 나의 주인이라고 생각한다면 따라서 해봅시다. 아멘 이전의 삶과 아멘 이후의 삶은 달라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다가 응답이 안 되면 예수님이 이럴 수 있느냐 하면서 오히려 원망하고 불평하는데, 여러분 어떤 경우라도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어떤 경우라도 응답이 되든 응답이 되지 아니하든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라고 생각하신다면 아멘 이전의 삶과 아멘 이후의 삶은 달라야 하는데, 왜 많은 사람들은 아멘 하고 나서도 이전의 삶을 살고 있는지, 특별히 국제문화예술선교회 우리 국에선 홍보대사 여러분만큼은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셨으면 아멘 이전의 삶과 아멘 이후의 삶이 달라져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칭찬받는 이런 믿음의 귀한 일꾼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임영술 대표님 당부의 말씀을 주시겠습니다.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기 여러분 오늘 어, 수료하게 됨을 축하드립니다. 어, 참 연세가 많은 분들 계시고 이 나이에 무슨 공부냐 이렇게 했지만은 만악의 길을 걷기 위해서 어, 여러분 여기 오셔가지고 이렇게 오늘 빛나는 졸업장을 받게 됨을 어, 무한히 기쁘게 생각하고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아, 우리 자, 다 같이 나 자신을 위해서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우리 국제문화예술선교회는 어, 그냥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뜻에서 세워진 거예요. 이 마라나타 영화는 전 세계 크리스찬 작가들이 한 오천 명 되는데 부르시고 택하셔서 우리 조은행 작가님을 하늘에서 불러서 우리 마라나타 영화를 만들게 될 것입니다.
아멘.
지금 우리가 분노의 강은 지금 영화가 상영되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이제 앞으로 구월 십오일 날은 우리가 분노의 강 투를 또 만들어서 대한민국 국민의 안보의식을 고취시키기 위해서 새로운 영화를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가장 큰 영화는 마라나타입니다. 마라나타는 전 세계적으로 앞으로 나가게 될 겁니다. 세계 칠 개국으로 해서 우리가 앞으로 쇼트로, 다음에 두 번 유튜브로, 하나는 오티티로, 다른 하나는 우리가 영화로 해서 만들어서 전 세계 팔십오 개국의 영혼을 깨우기 위해서 이 영화를 지금 준비하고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홍보대사로서 오늘 임명이 된 것입니다. 홍보대사는 가만히 있어야 됩니까? 앞으로 활동을 해야 됩니까? 활동해야죠. 어떻게? 영화가 나오면 계속 벗어날라야 되겠죠? 어디에다가? 전 세계 오대양 육대주를 향해서 계속 퍼날라서 세계 팔십억 인구의 영혼을 깨우고 그들을 전도할 수 있도록 우리의 역할을, 사명을 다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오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오시면 또 두 가지는 뭐냐? 하나님께서 축복을 받기 위해서 여러분 오셨습니다. 어떤 축복이냐면 쌍축복입니다. 따라합니다. 나는, 나는 쌍축복을 받는다. 받는다. 쌍축복은 한 가지 두 가지 아니고 축복이 여러 가지 오는 거예요. 호박 누쿨처럼 막 굴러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 축복이 어떤 축복이냐면은 앞으로 우리 영화가 앞으로 네 가지 영화가 만들어집니다. 마라나타, 천상의 약속, 오병이어의 기적, 노아의 방주, 이렇게 영화가 네 가지가 나오면은 앞으로 여기가 흥행이 되면은 여기에 나오는 수익금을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다 우리가 앞으로 배당을 줄 것이고, 또 지금 우리가 지금 시작하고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지금 만들어 주신 것은 우리 마라나타 선교 코인이 국제거래에서 상장이 되고 이번 십이월 달에는 세계 최고의 거래소 바이낸스에서, 바이낸스 들어봤죠?
마라나타.
네.
먹는 거예요? 뭐예요? 그래서 아, 잘하시네. 국제 거래소 미국의 바이낸스에 우리가 상장을 합니다. 상장하려면 가장 전 요건이 우리가 유저가 많아야 돼요. 유저가 얼마나 있으면 될까요? 유저가 적어도 대한민국에 한 천만 명을 만들려고 합니다. 어떻게 만드느냐? 일반 영화를 보면은 티켓을 찍어 보내면 우리가 코인 열 개씩 보내줘요. 그리고 우리가 다이소에서 물건을 사서 또 우리가 영수증을 보내면 또 열 개를 보내고, 음식점에서 또 밥을 먹고 우리가 영수증을 보내면 또 열 개를 보내고, 병원에 가서 우리가 치료를 받고 우리가 또 거기서 진료 보내면 또 열 개를 보내주고, 이렇게 해서 모든 사람의 문화 콘텐츠에 들어올 수 있도록 우리가 지금 만들고 있어요. 이제 앞으로 마라나타 코인 치면은 우리 홈페이지가 쫙 열려버립니다. 다 들어오겠죠? 요즘 젊은 애들은 말이죠, 이 코인에 완전, 완전히 올인해버렸어요. 요즘 젊은 애들은 마지막 꿈은 코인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 시중에 있는 코인이 얼마나 많은 쓰레기 코인이 있는지 몰라요. 우리는 생태계와 컨텐츠가 너무너무 잘 만들었어요. 우리는 영화를 기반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전 세계 오직 하나뿐인 마라나타 코인은 저희들밖에 없습니다. 지금 우리 미국에서는 말이죠, 우리 대한민국에서 만든 마라나타 코인을 막 달라고 지금 난리예요. 팔아라고. 그래서 저희들은 절대 코인을 팔지 않습니다.
시중에 코인 팔면 어떻게 돼요? 지지가 코인 파는 거 보면 상장되는 거 아무도 못 봤어요. 절대 우리는 우리가 앞으로 거래소에 상장하기까지를 팔지를 않습니다. 그냥 주는 거예요. 어떻게 주느냐? 룰과 규칙을 정해서 여러분들이 졸업을 하면은 만 개를 드려요. 만 개. 그리고 우리 이벤트 행사를 통해서 한 명을 추천하면은 천 개를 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코인을 드리는데 코인을 한 목에 다 드리면은 과세가 세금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안 주기 때문에 쪼개서 만 개씩 만 개씩 이렇게 쪼개서 드립니다. 아셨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앞으로 우리 여기 선교 오셔가지고 전부 다 코인을 다 받아가야 돼요. 울어야 저절 준다. 가만히 있으면 줄까 안 줄까요?
안 주죠.
울어야 돼. 계속 달라고 달라고 울어야 된단 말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 지금 서버가 외국에 있기 때문에 서버가 지금 점검 중이라서 한 일주일 동안 지금 서버 점검 중에는 코인이 열리진 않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일주일 후에는 시간이 있을 때마다 와서 전부 다 코인을 다 받아가야 돼요. 아셨습니까? 그때는 오실 때는 그냥 오면 안 되죠. 한 명을 딱 모시고 와야 돼요. 한 명 모시고 오면은 코인을 천 개를 넣어드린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미국 헐리우드에서 영화가 상영되면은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 하면은 우리 코인 한 개가 최소한 만 원 이상이 될 것이다. 얼마가 된다고요? 만 원. 그럼 만 개 받아면 만 원씩이면 얼마죠? 일억. 전부 다 내년 뽑으면 전부 다 통장에 일억씩 다 지금 꼽힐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그리고 이제 더욱더 여기서 역사가 한번 일어난다면은 어떤 역사가 미국 헐리우드에서 영화가 상영이 돼서 일억 명의 유저가 우리가 생긴다면, 흥행이 된다면은 이거는 어마어마한 큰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코인값이 이더만큼 될 것이다. 이더가 뭐예요? 이더가, 이더가 뭐예요? 먹는 건가? 코인. 잘 아시네. 이더 가격이 지금 얼마죠? 오백삼십오만 원. 우리, 우리도 우리 마라나타 코인 가격이 그 정도 될 것이다. 그러면 여러분들 만 개 받으면 얼마 정도 됩니까? 계산 지금은 다 지금 하면 안 돼. 집에 못 가. 알겠습니까? 오늘 집에 가서 하시기 바랍니다. 집에 가서 문 딱 걸어 잠궈 놓고 조용히 해야 돼. 아들, 딸한테 아직 얘기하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그 역사는 위에 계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루어지고 있어요. 이 영화는 아무도 못 만들어. 돈이 있다고 만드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사람이 많이 있다고 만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역사를 해야 만들어진다. 우리가 큰 우리 교회 많죠. 우리나라에 여의도 순복음이나 큰 교회가 있는데 돈이 없어서 영화 못 만들겠어요? 돈은 충분히 많이 있는데 사람이, 작가가 중요해요. 작가. 하늘에서 내린 하나님이 내려준 명령에서 영화를 만들기 때문에 그러한 작가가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국제문화예술계에 우리 조은행 작가를 보내주셔가지고 지금 영화를 잘 만들고 있어요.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홍보대사가 되어서 전 세계 우리 영화를 앞으로 다 내보낼 수 있도록 역할을 충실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오직 자나깨나 우리 할 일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여의도에서 한 명로 한 명을 모아놓고 목사님 한 명을 모아놓고 내가 여기까지 약 삼천 명을 만들었어요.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죠? 살아, 하나님은 분명히 계십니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천보산에서 제가 이제 미자립 교회 목사님들을 모셔다가 이번에 한 육십 명을 모십니다. 지금 교회가 말입니다. 교인들 다 떠나가가지고 십 년 동안 사역을 해도 교인이 열 명이 안 되는 교회가 무지무지 많아요. 목사님들이 배가 고파가지고 말입니다. 다 노심초사하고 있는 거예요. 목사님들은 말이죠. 노가다도 못해요. 어디가 거짓말도 못해. 성도들을 먹고 사는데 성도들이 다 떠나가 버리고 그럼 어떻게 살아야 돼요? 대한민국의 문화 콘텐츠를 개발해가지고 이걸 전 세계에 수출해서 대한민국 목회자들을 다 살리고 거기에 오는 양들을 다 살려주기 위해서 전도 폭발 세미나를 이번에 개최합니다. 그래서 각 교회에 백 명까지 딱 끊어서 백 명에 한해서는 문화 콘텐츠, 저 코인을 주고 우리 앞으로 배당금을 주기 위해서 새로운 역사를 지금 만들려고 유월 육일 날 내일 우리가 시작합니다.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꿈과 희망을 가지시고 우리는 반드시 할 수 있다. 해낸다. 따라합니다. 할 수 있다. 해낸다. 목소리가 적다. 오늘 점심 안 드셨네. 우리가 반드시 해낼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다는 신념을 가지고 열심히 해주시기를 부탁의 말씀을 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시는지. 우리가 처음 출발할 때 마라나타 코인 생각이나 했습니까? 하나님 우리 대표님을 통해서 영감을 주셔가지고 이 정말 이 시대에는 암호화폐 시대다. 마라나타 코인을 개발해라. 그래서 개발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이 영화가 흥행이 되면은 전 세계적으로 일억 명만 보겠습니까? 십억 명, 이십억 명 영화를 볼 줄로 보거든요. 그럼 우리 마라나타 코인은 이더리움 정도까지 했으면 좋겠다 말씀하셨는데 저는 충분히 되리라 확신합니다. 그럼 이더리움이면은 여러분들 만 개까지 그냥 공짜로 드린다고 그랬죠, 그죠? 만 개면은 오백삼십억이에요. 오백삼십억. <laughs> 오십삼억도 아니고 오백삼십억입니다. 이것이 실질적으로 실현 가능성이 있다 없다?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 이루어 주십니다.
우리 예수님 오시기 전에 반드시 우리 국제문화예술선교회를 통해서 영화가 흥행이 돼가지고 세계 팔십오 인구가 깨어나는 역사가 일어날 거고, 또 우리 마라나타 코인을 통해서 여기 오신 여러분들에게 정말로 부를 창출해주는 그런 놀라운 물건의 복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기도를 드려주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에는 수료증을 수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예, 대표 목사님, 정은혜 목사님, 고유번호 이천삼백삼십삼 번 앞으로 나와주시고, 우리 대표 목사님 나오셔서 수료증을 수여해 드리겠습니다. 수료증서 고유번호 이천삼백삼십삼 번 자격기준 자문위원 일 점 영, 성명 정은혜, 직분 목사, 생년월일 천구백육십사 년 유월 이십팔일생. 위 사람은 요한계시록 영화 제작 추진을 위한 제오 기 아카데미 과정을 이수하고 소정의 심사기준에 합격하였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함. 이천이십사 년 유월 오일 국제문화예술선교회 회장 박상문 목사, 대표 임명술 목사. 우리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합니다. 사진 찍어주세요.
웃으세요. 하나, 둘, 셋.
이쪽도 한번 봐주십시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대신해서 대표로 우리 목사님께서 수료증을 받았습니다. 예, 그러시고 여러분들 책상 앞에 그 전부 다 수료자 준수상 다 쓰셨습니까? 어, 준수상 다 쓰셨어요? 어, 다 쓰시고, 어, 차근차근 너무 서둘리지 마시고 차근차근, 에, 수료증서를 받아가 주시길 바랍니다. 예, 보관용은 우리한테 제출해 주시고, 어, 또 이제 수령자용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시는 겁니다. 그렇게 해주시기 바라고, 예, 우리 대표님 이제, 예, 폐선을 해주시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 바쁘신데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 광경은 위에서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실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여러분들 안전하게 돌아가시고 축복하기를 바랍니다. 이것으로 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